안녕하십니까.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테니스에서 이제 여러분들 혼자서 연습할 수 있는 그 연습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. 예, 제가 지금 있는 이곳도 학교에 제가 근무하는 작은 강당이거든요. 강당인데 공간이 지금 그래도 이 파트너기를 갖다 놓고 천장 높이나 이런 충분히 연습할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작은 공간에서도 이런 기자재를 통해 여러분들이 충분히 연습할 수 있거든요. 코트에도 이걸 설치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이제 어떻게 하느냐. 여러분들 전통적으로 백보드에서 여러분들 볼을 칠 때는 공이 또 사실 빨리 오거든요. 빨리 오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파트너기 같은 경우에는 볼을 치게 되면은 위에서 조절하는 기능이 있어서요. 치고 난 다음에 볼이 떨어지면서 밑에 발판에 공이 이렇게 바운스 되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자세를 잡고 스트로크를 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연습 방법이 어떻게 하느냐. 여러분들이 forehand에 대해서 제가 또 레슨을 통해 가지고 이미 많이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립 잡는 방법이나 스윙 형태는 그 비디오 이제 그런 동영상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연습이 된 상황에서 그러면은 그걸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? 이럴 때 이제 어떻게 연습을 하느냐. 그래서 이 연습도 그냥 막연하게 하면은 또 재미의 요소가 없으면 여러분들이 반복되는 연습이 지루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다양하게 다양하게 하게 되면 여러분들 충분히 forehand, 특히 이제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익히는데 여러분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중심으로 여러분들한테 이제 레슨을 해드리겠는데요. 그래서 파트너기, 테니스 파트너기를 통한 여러분들의 forehand 그라운드 향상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동작을 정확하게 익히려면은 여러분들 정확한 자세에서 테이크 백스윙이 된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스트로크를 해야 되거든요. 제가 볼을 잡아서 치라는 말이 뭡니까? 앞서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백스윙이 완벽하게 된 상황, 충분히 full turn이 돼가지고 우리 몸속에 탄성 에너지, 근육이 로딩이 된 단계를 이야기하거든요. 이 단계에서 볼을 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여러분들 제가 백스윙 하나, 그 다음에 둘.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랠리하는 중에 선수들도 에러하고 여러분들이 잘 에러하는 경우는 뭐냐면은 백스윙의 준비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충분히 해야 된다. 이게 이제 볼을 잡아치는 거예요. 지도자가 볼을 잡아치세요. 볼을 어떻게 잡아칩니까? 그 말이 뭐냐면은 백스윙을 충분히 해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임팩트 타이밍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. 백스윙이 불충분하면은 그만큼 또 임팩트 타이밍이 빨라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백스윙 타이밍이 또 백스윙이 또 너무 오래 있으면은 임팩트 타이밍이 늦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나름의 조건에 맞는, 여러분들의 어떤 신체 조건에 맞는 백스윙을 테이크백을 여러분들 하십시오. 이 상황에서 스윙을 하는 거죠. 자, 이런 연습을 이렇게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테이크백 할 때 볼을 잡았으면 되죠. 이렇게 캐치. 그러니까 잡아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나름대로 혼자만 중얼대든지 안 그러면 표현을 하세요. 안 그러면 하나 치는 걸 둘. 이렇게 여러분들이 리듬을 타세요. 잡아서 하나 잡는 게 잡아친다는, 볼을 잡아친다는 백스윙을 완벽하게 콜링하는 거를 하나, 그 다음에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뭐 오픈 스탠스에서 치셔도 되고요. 또 크로스 스탠스에서, 스퀘어 스탠스에서 치셔도 관계없어요. 제가 웨스턴 그립을 잡고 탑스핀 스윙을 해줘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뭐 continental인, 여러분들이 Eastern 뭐 forehand 그립을 잡으셔도 그 그립에 맞게 스윙을 하는데 이때 백스윙을 하나. 지금 forehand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익히는 데 있어가지고 잡아친다는 개념. 백스윙을 충분히 익히면서 그 다음에 스트로크 하는 연습. 그런 목표를 가져야지만 여러분들이 forehand 기술을 정확하게 익히면서 코트에 나가면 자신 있게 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볼을 치게 되면은 맞고 난 다음에 적절하게 볼의 바운스가 여러분들한테 치기 좋게 와요. 일단은 속력이, 그죠? 종속이 떨어지는 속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잡은 게 백스윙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것이죠. 하고 스윙을 할 수 있으니까.
여러분의 스윙이 임팩트 되는 순간에 백스윙이 완벽하게 됐다는 거예요. 코일링 되고 난 다음에 스윙 연습을 하시면요, 코트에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라운드 스트로크 치면은 칠 때에 스윙을 자신있게, 임팩트 타이밍을 정확하게 맞추어서 여러분들 볼을 forehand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자신있게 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.
여러분들 테니스 파트너기를 이용해서 forehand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익히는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 잘 설명을 듣고 이해가 되셨습니까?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